응?
<laughs> 점프.
응.
자, 어떤 책을 읽어볼까?
응. 네. 저는 핑핑. 자동차 점프.
조심의 생쥐야를 읽어볼까? 조심의 생쥐야.
어디?
생쥐야. 자, <clears throat> 우와, 집이 되게 멋있어요.
도키오베이트. 크빙. 피투.
자,
개새끼.
조심의 생쥐야예요, 제목은. 자,
돼지포. 돼지포.
오랫동안 아무도 열지 않은 문이에요.
돼지포.
어? 문? 문? 문 있어? 아, 문. 문은 낡고 녹슬었어요.
투핑. 왜 녹였어, 이거?
오랫동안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람이 불 때만 문은 가끔씩 버버버벅 거린대요.
자.
오, 옆에 생쥐가 살아요. 담쟁이 덩굴로 덮인 벽을 좀 보세요. 우와, 담쟁이 덩굴로 덮인 벽. 아이가 있구만. 이거 봐봐.
아빠.
벽 구멍에서 누가 엿보고 있어요. 작은 생쥐래요.
어디? 나는 이거 여기다 놓자.
거기다 올려놓으세요.
너무 너무 파다 못하겠다.
아, 너무 높아요? 자, 내려오세요.
얘는 여기 따라오게.
네네.
그 다음에 얘도 누가 해야 돼.
자, 건담대 여기다 올려놓고. 자, 바로 그때였어요. 떠오르는 햇님처럼 조용히 그림자 하나가 살금살금 다가왔. <laughs>
하나 다 했다.
재밌다. 여기 앉아봐, 잠깐만. 여기 앉아봐세요. 잠깐만, 유성이 앉아보세요. 아니, 아니, 눕지 말고요. 안 돼, 앉아야 돼.
이렇게?
갑니다. 떠오르는 햇님처럼 조용히 그림자 하나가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이렇게?
조심해, 생쥐야. 고양이가 왔다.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고양이 그림자. 우와.
바로.
오.
아니었네.
아니네. 낡은 문은 아무도 똑똑 두드리지 않았지만 긁히고 부서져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무서운 고양이.
맞아. 무서운 고양이가 여기 숨어 있어요. <gasps> 긁히고 부서져 있어요. 가끔씩 바람이 찾아오기라도 하면 문이 삐걱이며 덜렁거리기 때문이에요. 덜컹거리기 때문이죠. 우와!
아, 진짜 고양이다.
진짜 고양이다. 바로 그때였어요. 나뭇잎으로 뒤엉킨 오솔길 사이로 그림자 하나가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고양이에요. 우와, 조심해 생쥐야. 고양이가 있네. 오랫동안 아무도 들어오지 않은 현관은 어둡고, 와, 먼지와
너무 지지고 많다.
지지가 많이 묻어 있었어요. 그렇지, 먼지도 많았어요.
청저기 다 빠져야겠다.
그래야 되겠네.
아빠 없어도 못하겠다.
맞아요.
아!
와, 조심해 생쥐야. 고양이가 또 찾아봐요.
고양이야, 얘가 있어.
고양이. 생쥐는 여기 신발 속으로 들어갔네.
신발고.
와, 오랫동안 요리를 하지 않은 부엌은 어둠침침하고 지저분했어요.
너무 지더워요.
바람이 휘잉 하고 불면 펄럭펄럭 파닥파닥 요란한 소리를 냈어요.
땡 날라야. 아, 잠깐만.
요리를 하지 않은, 여기 부엌도 어둠침침하고 지저분했어요. 와, 먼지 쌓인 찬장 주위에는 냄비와 주전자가 아무렇게 뒹굴고 있어요.
거미줄 매달라고. 거미.
거미줄도 있고.
왜요?
와, 작은 생쥐가 그 사이로 쿵쿵거리며 돌아다녀요. 바로 그때였어요. 저 아래 현관에서 그림자가 살금살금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와, 조심해 생쥐야, 고양이가 있다.
고양이 생쥐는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그 고양이는?
오랫동안 아무도 밟지 않은 계단은 지금 나타날 거예요.
고양이는 어디 있지?
컴컴한 위쪽을 향해 뻗어 있었어요. 바람이 세게 불면 계단 틈에서 덜컹거리는 소리가 울려 퍼졌대요. 생쥐는 어마어마하게 큰 계단에 꾹꾹 발톱자국을 내며 힘겹게 올라갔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고양이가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고양이가. 조심해 생쥐야, 고양이가 있다. 오랫동안 아무도 자지 않은 방은 잡동사니들로 뒤죽박죽이에요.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
그래도 바람이 사납게 불 때면 아늑하고 따뜻해 보였대요.
징징징.
와, 고양이 또 찢어지고 고양이가 또 나타났어요.
너무 고양이 아니야.
어떡해요?
멍멍이랑 고양이 싸워?
조심해 야옹아, 개가 있다. 개는 야옹이를 싫어한대요.
아빠 이 고양이야? 고양이야 멍멍이 왜 싸워?
몰라. 멍멍이가 고양이한테 생쥐를 괴롭히지 말라고 했나봐. 와, 끝이에요. 끝.
아, 그걸
와. 자, 우리가 읽을 책은 봄이라는 책이에요. 봄. 읽어볼까요? 같이. 와, 저것 보세요. 나무에 촛불처럼 꽃이 피었어요. 우와, 꽃이 피었어요.
아빠 눈이다 고양이.
오, 햇님이, 햇님.
응?
나무는,
햇님이 왜 파란색이 됐어?
<laughs> 글쎄. 나무는 어디에 꽃을 숨겼다가 지금 꺼내는 것일까요? 와, 꽃이.
웅덩이는 웅덩이님 노란색, 웅덩이는 노란색인데.
아니야, 인상아. 윤성이 노란색이야?
응.
왜?
아니 웅덩이님은 노란,
윤성이 햇님은 노란색, 노란색.
웅덩이 저기 바뀌는데도 노란색인데.
그렇지. 저기를 보세요. 언덕에는 초록빛 풀잎이 듣고 있어요. 아, 돋고 있어요.
왜요?
위험해요. 내려오세요. 누가 저 위에 새 풀잎을 <laughs> 꽂았을까요?
구역이에요?
그러게요. 와, 아기 저기 푸릅숲, 와, 저기 푸른 초록숲에
나.
깬 다람쥐가 <laughs> 나들이를 나왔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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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니, 아니, 여기 앉으세요. 자, 유성군 앉아주세요.
아빠 높이 펴.
아이고, 꽃밭에는 흰색, 노란색, 빨간색 꽃이 피어 있어요.
왜요?
봄이니까요.
봄? 뭔데?
봄에는 따뜻한 공기, 따뜻한 날씨 때문에 새싹이 돋아나고, 나뭇잎이 네.
노란색이 저기 나뭇잎 초록색인데 저기 노란색이야.
그래요. 산속의 나무도 새 옷을 입었어요. 아름다운 초록색 옷이래요.
왜요?
봄이니까요. 봄에는 새싹이 돋아나고 나뭇잎이 파랗게 보여요.
그 다음에
하늘은 와, 하늘은 고요하고 파랗대요. 평화롭고 하얀 햇빛 속에 언덕은 눈이 부시네요. 그리고 산 너머 제비가 돌아오고 시냇물이 졸졸졸졸 기지개를 켜고 일어난대요.
아빠 잘 봐. 다리 벌려줘.
아이쿠.
자, 이렇게 하는 거지.
아유. 나비가 팔랑팔랑 환한 바람을 일으키며 날아와 꽃들에게 인사를 한대요. 우와, 왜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보고 있어.
여기서 새들은 하루 종일 노래를 하고 쌍쌍이 앉아 사랑을 합니다.
사랑을?
그리고 세상 끝까지 밝고 따뜻한 햇빛이 가득하대요. 끝. 아니, 한 장 더 있네?
응.
우리는 파란 세상 속으로 달려간대요. 새처럼, 나비처럼. 끝. 한 장 더 있어. <laughs> 하늘과 들을 산과 강이 파란 숨을 쉬며 살아나는 계절. 그게 바로 봄이래요. 봄이에요, 봄.
아빠가 몰랐네.
아빠 몰랐네. 끝. 다 읽었다.